맘이 열리게 두드려줘 세게 쿵쿵 다시 한번 쿵쿵.
그 다음에 손을, 어, 여기 손목 안쪽 부분으로 머리 치고 내리고 왼손 치고 내리고 그 다음에는 오른손 위로 올리셔서 잼잼 해주시면 돼요. 이때 다리는 왼쪽으로 폴짝 뛰시면서 살짝 흔들어주고 그 박진영 허니 있잖아요. 음. 딴따라란따라딴 뭐 이건가? 무튼 박진영 춤처럼 그걸 좀 예쁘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왼발부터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괜찮으시죠? 발 들어오실 때는 살짝 무릎 굽혀주세요. 그 다음에 두 걸음 걸으시고 하나, 두 걸음 걸으시고 두 걸음 후에는 차렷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는 팔을 두 번 돌려주세요. 방향 같이 돌려볼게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두 번 돌리고 나서 다리를 벌려 주시면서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손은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 다시 내렸다가 한 번 더. 그 다음에는 오른발 왼발하고 오른쪽으로 보고 서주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 볼게요. 땡땡 울리면 뭐 이런 가사인데 왼쪽으로 뛰고 오른쪽으로 뛰고 그 다음에 잼잼 하시면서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두 걸음 걷고 손 두 번 돌리고 그 다음에 잠들어 버릴 걸 잠 책상에 엎드리듯이 엉덩이 오른쪽 다시 오른쪽 그 다음에 오왼 이렇게 괜찮으신가요? 그럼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를 해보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Making your 땡땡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간 잠들어버릴 거야. Making your 땡땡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간 잠들어버릴 거야. Making your 땡땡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간 잠들어버릴 거야. Making your 땡땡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간 잠들어버릴 거야.
저희 오른쪽까지 보고 섰죠? 그 다음에 저희가 앞에서 일 절에서는 노크하는 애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노크 당하는 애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보고 있다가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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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그 다음에 my door 할 때 my door, 손을 크로스했다가 벌려주시면 돼요. 손바닥이 앞에 보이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쉽죠? 이렇게 하시고 나면 그 다음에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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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때 세 군데 아무 데나 찔러주세요. 혹은 네 군데. 저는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입 찍었다가 살짝 네 번 찍는 사람도 있고 살짝 돌렸다가 올리는 멤버도 있거든요. 그건 편하신 대로 해주시고 왼쪽, 오른쪽 저는 입에 하-, 했다가 살짝 돌려서 찌를 거예요. 위로. 그 다음에 다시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는 아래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때 몸이 coming, coming, coming 이렇게 하나, 둘, 셋 통통 튀듯이 해주시면 돼요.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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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me. 그 다음에 가져오고 take my, 그 다음에 내리시면서 자리 변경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다시 저희 오른쪽 보고 섰다가 하고 두 번 하고 나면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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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응? 그 다음에 가져오고 다시 자리 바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Coming, coming, coming. five, six, seven, eight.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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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 들어버릴 거야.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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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 들어버릴 거야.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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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 Making your 땡땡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간 잠들어버릴 거야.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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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 Making your 생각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줄래? 돌다가 잠들어버릴 거야. Knock my door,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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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oor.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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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 Making your 생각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가 잠들어버릴 거야. Knock my door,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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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oor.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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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 Making your 생각 울리면 매일 찾아와 줄래? 찾아와 줄래? 돌다가 잠들어버릴 거야. Knock my door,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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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door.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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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ake my hand. 내 맘이 열리게.